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오늘 할 버전은 포켓몬스터 8강님이 만든 차원의 조각 버전이 아니라 그 전 버전 8강님이 만든 자자 포켓몬 이 나오는 골드 개조 버전 플레이할 겁니다. 오늘도 미션 98개, 실드 99 교체 100개로 시작하고요. 룰은 멈춰서 읽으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습니다. 룰은 멈춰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빡종하면 벌칙 10종류 선물입니다. 물건 아무거나 맘에 드시는 거 10종류 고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플스4 플러스 어떤 거 플러스 어떤 거 플러스 어떤 거 플러스 해서 10종류 채우시면 돼요. 해서 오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다. 음냐 음냐. 뭐 벌써 이런 시간이 미안하지만 시계를 봐주겠니? 자, 10시 0분. 자, 오박사님 에일리언. 이렇게 포켓몬들이 자자 포켓몬들이 있어요. 이 버전은. 차도 물건에 포함이지? 그치? <clears throat> 에일리언. 자, 일단 먼저 슬슬 너의 이름을 가르쳐다오. 제 이름은 에투샤랍니다. 자, 제 이름은 에, 남, 투, 남, 샤로 결정합니다. 갑시다. 재장대장. 자, 올라간 다음에 엄마한테 말 걸면 포켓몬 기호를 받고요. 오늘 1위로 맞춰놓은 다음에 내려갑니다. 자, 왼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먼저 아저씨가 대발견이라는 포켓몬 3마리 중에 한 마리. 얘는 각풀. 자, 뭐 이런 포켓몬들이 나와요. 각풀. 그 다음 두 번째 포켓몬 아지랭이였나? 아지랭이. 그 다음 세 번째 포켓몬은 물자니. 이런 포켓몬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각풀은 얘가 바위풀 타입이었나? 바위풀 타입. 행복을 지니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지랭이가 아마 불고스트 타입일 거야. 아마 얘가. 네, 불고스트 타입일 거예요. 얘도 행복을 지니고 있고요. 자, 올라가면 얘는 물자니. 물자니가 아마 물강철 타입일 거예요. 물강철 타입. 뭐 이런 버전입니다, 여러분들. 바위풀 사기 아니냐? 바위풀 애매한데? 자, 올라간다. 어차피 교체용이니까 아무거나 정해놓습니다. 그냥 물 단위로 해놓죠. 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풀 타입이 좋나? 스팅버드. 자, 올라간 다음에 먼저 위로, 그 다음에 뭐 공토깽. 이런 애들이 나와요. 공토깽. 도망치다. 자, 왼쪽으로. 자, 밑으로 왼쪽으로. 자, 할아버지 말 건 다음에 포켓몬 센터 플스 30분 받아 여기는 자기 집 메카드 받고요. 자, 갑시다. 바위풀 불의 4배 아님? 아니지. 얼음 4배도 아니야. 얼음이 왜 바위에 2배를 꽂아? 땅에 2배지. 자, 상처약. 자, 올라간 다음에 해동열매. 뭐야, 이게 포알못들 개 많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가면, 자, 도케몬 도감도 받고요. 내려간 다음에 곰바스님 부릅니다. 자, 밑으로. 자, 여기도 밑으로 도망치다. 자, 여기도 밑으로 도망치다. 자, 내려간 다음에 도망치다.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밑으로. 자, 오른쪽 간 다음에 한번 라이벌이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물음표 치코리. 뭐야? 뭐야? 왜 치코리타 갑자기? 얘 왜 치코리타 가지고 있냐? 자, 멈춰 맞히기. 뭐야, 왜 쓰레기를 주웠어? 레벨 6. 뭐야?
왜 쓰레기를 주웠지? 쟤 포켓몬 뭘 훔친 거냐? 범인이 아닌데? 공터깽? 범인이 아니야. 쟤는 레벨 7 물대포를 배웠다. 자, 환경미화원이네. 포켓몬 도둑 맞은 것 같아서 공박사님으로부터 말씀을 듣던 중입니다. 빨갛고 긴 머리카락 소년이었. 증거가 너무 없는데요? 이거 괜히 말했다가 저 괜히 끌려가는 거 아니에요? 에? 아니, 안 싸웠어요. 뭘로. 얘 환경미화원인데? 얘 환경미화원인데? 누명. 아, 역시 착한 일을 해도 이렇게 손해를 봅니다, 여러분들. 자, 포켓몬 알을 전해드리고 엄마한테 말하래요. 내려간데 몬스볼도 봤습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저금하고 내려간 다음에 왼쪽 가서 응, 안 알려줘도 돼. 끝. 불쌍하네. 자, 물단이 행복의 알. 일단은 여러분들 포켓몬 두 마리 랜덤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세충. 자, 올라가서 자, 왼쪽으로 자, 간 다음에 여기에서 포켓몬을 잡기 전에 먼저 상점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해독제 하나 삽니다. 자, 해독제를 맨 위로 올려놓고요. 자, 이 해독제를, 와, 근데 골드 개조 버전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해독제를 마스터볼로 바꿔줍니다. 자, 리포트 한번 쓴 다음에 껐다가 다시 키죠. 그 다음에 다시 해독제 하나 삽니다. 그 다음에 가방. 자, 이제 이것을 변함없는 돌로 바꿔줍니다. 해독제도 변함없는 돌로 바꿔주고, 자, 리포트 껐다가 다시 키죠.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방, 상책을 지니게 하다. 한 개 지니게 한 다음에 상책 맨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이것을 이상한 사탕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상한 사탕. 그 다음에 아이템 1 시트까지 쓰면 끝. 자, 이러면 이상한 사탕 99개, 그 다음에 해독열매 99개, 그 다음에 해독제, 그 다음에 이것도 99개, 제 가지고 있는 상처약, 자, 이것도 99개, 마지막으로 해독제 한 개 더 사서 2,900원, 마지막 해독제 99개 됐땅. 자, 리포트 한번 씁니다. 자, 다음에 껐다가 다시 키면 끝. 자, 갑시다 이제. 아, 이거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안 했구만. 이거는 교체 100개 06. 자, 이제 포켓몬 맨 첫 번째니까 레벨 7짜리 한 마리랑 레벨 5짜리 한 마리 랜덤으로 252마리 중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두 마리, 레벨 7짜리, 레벨 5짜리. 자, 첫 번째 포켓몬 레벨 7짜리, 두 번째 포켓몬 레벨 5짜리. 자, 갑시다. 자, 에투샤. 자자 포켓몬 안 걸릴 것 같은데. 자, 91번, 160번. 자, 먼저 91번 포켓몬부터 보겠습니다. 자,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아, 파르셀! 오! 잠깐만요. 파르셀 좋아요. 자, 암컷. 자, 파르셀 마스터볼 한번 던집니다. 파르셀 좋지. 자, 다음 두 번째 포켓몬 160번. 얘가 꼬리선이었나? 아닌데? 얘가 벌레야. 이세충이냐? 장크로다일이구나.
호호호호호 행복해. 자, 행복의 알을 잠깐만요. 일단 레벨 올립시다. 레벨 누구예요? 아, 일단은 파르셀 레벨 7이에요. 파르셀 레벨 7이고 그 다음에 장크로다일 레벨 5입니다. 물잔이 갖다 버립시다. 물이 개 많네요, 여러분들. 자, 올라가서 물잔이 맡깁니다. 포켓몬은 파르셀과 그 다음에 장크로다일. 아이템. 자, 여기 팔로 왔다. 자, 여러분들, 자, 내려간 다음에 행복의 알. 자, 파르셀과 장크로다일. 일단 파르셀은 방어가 높아요. 그 다음에 스피드도 높긴 한데 이거는 특방은 장크로다일 높고 공격 누구 키우지? 자, 기술 한번 볼까요? 자, 얘는 초음파. 자, 오로라빔만 공격 기술이네. 얘는 물대포. 그냥 뭐 장크로다일 키워야지 뭐. 자, 장크로다일 갑시다. 행복의 알. 이거 그냥 깰 듯. 자, 올라갑시다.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한번 얘네들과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갑시다. 자, 우리 오성이가 에일리언 뭐 이런 버전이에요, 여러분들. 예, 뭐 이런 버전이에요. 자, 얘는 물대포. 그냥 장크로다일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물대포만 써서 경험치 올라가고. 오, 센데? 아, 에일리언이 좋은데. 아, 물대포. 자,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레벨 6. 자, 에일리언 다시 물대포. 다음 비행인데 파란색 키우는 게 낫지 않아? 레벨 7. 자, 아, 그런가? 그러네. 풀타입 모다피도 있네. 모다피도 있네. 그래. 자, 행복의 알을 가져온 다음에 파르세한테 행복의 알 줍니다. 자, 다음에 도망치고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 싸웠고, 자, 위로. 자, 오른쪽으로 도망치다 내려간 다음에 이랑 싸웁니다. 에일리언 타입 악타입일 거예요, 아마. 화염충. 얘가 캐터피인가 보다. 자, 화염충 마무리 경험치. 자, 파르셀. 자, 올라간 다음에 자, 해독제 얻고 몬스터볼 얻고 왼쪽 가면 싸웁니다. 자, 얘는 화염충 레벨 2짜리 3마리랑 그 다음에 레벨 3짜리 잎새충 한 마리 꺼낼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버전 맨 첫 번째 시작할 때 행복의 알 경험치 1.5배로 주는 아이템을 주고 시작한다는 뜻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난이도가 좀 있다는 겁니다. 이 버전이 지금 포켓몬이 좋아서 그렇지 일단은 지금 포켓몬 좋을 때 교체 나오기 전에 빨리 깨버려야 돼요. 자, 얘도 마무리. 왜냐면 물공 비행 타입 기술 다 물공이기 때문에 방어 높은 파르셀이 빨리 털어버려야 됩니다. 경험치 레벨 9. 자, 스팅버드까지 잡으면 경험치 올라갑니다. 오케이. 그쵸, 어려운 거겠죠. 자, 올라가 7 한번 합니다. 일단 트레이너 포켓몬들과 야생 포켓몬들 레벨이 안 바뀌었는데 이런 버전 특징은 관장들만 레벨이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관장들만 레벨이 높다는 건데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포켓몬이 파르셀이라 셀러도 아니고 파르셀이라 어? 괜찮은데? 오로라빔. 어? 괜찮은, 잠깐만, 공중나이 가지고 있네요. 경험치 레벨 10. 마하버드. 얘가 아마 피존2겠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 이거, 아, 괜찮아. 그렇게 어렵진 않아. 포켓몬이 좋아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여기서 아기 입동 잡으면서 가면 됩니다. 물 얼음 타입인데 얼음 타입 기술로 풀은 이기면 됩니다. 레벨 10. 레벨 11 정도만 돼도 이길 수 있어요. 네. 에어로블래스트를 써버리네. 괜찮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오르라면 경험치. 자, 다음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서, 자, defend up. 그 다음에 여기 아기 입동 다 텁시다. 자, 아기 입동, 그 다음 얘도 아기 입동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해상체약. 자, 일단 위로 올라오면 싸우죠. 자, 얘도 마무리. 자, 올라간 다음에 또 싸웁니다. 얘도 마무리. 근데 파르셀이 돌진하라서 얘는 기술을 안 배워요. 레벨 12. 부부도 오로라빔 끝. 경험치. 자, 레벨 13까지 찍을 듯. 너 누명이잖아. 자, 에일리언. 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싸웁니다. 이거 기본 포켓몬 많이 없어요? 아니요, 많이 있어요. 자, 마무리 레벨 13. 자, 끝. 자, 이제 관장 싸웁시다. 레벨 13이면 관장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내려갑시다. 자, 왼쪽으로. 자, 다음 도망치다 올라간 다음에, 도망치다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 밑으로. 자, 왼쪽으로 밑으로. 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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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자, 7한번 한 다음에 첫 번째 히트 깨고 나면 이제 포켓몬 두 마리 잡을 수 있으니까 스탠드 한번 한 다음에 바로 올라가서 바로 싸웁니다. 자, 킥보드 레벨 10짜리 끝냅니다. 자, 마하버드. 아! 어이야, 경험치 레벨 14 끝. 자, 윙배지를 받았다. 싸우고 있지 않아. 공격력 올라간다. 그래. 내려가면 곰박사님 조수 말 걸면 되죠. 자, 포켓몬 알 받고 올라간 다음에 7한번 한 다음에, 자, 레벨 10짜리 두 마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10짜리 포켓몬 세 번째, 네 번째 포켓몬 뽑습니다. 오? 146번? 잠깐만. 146번? 146번이 누구? 새 아니냐? 다음 벌레인데 얘네. 얘야, 일로와, 얘야. 자, 다음 185번 얘다. 185번은 아무거나 나와도돼요. 네, 파이어만 키우면 돼. 아, 꼬지모 반갑다. 아유, 눈 점 하나밖에 없네요. 네. 자, 레벨 10까지 올립니다, 둘 다. 자, 레벨 10. 자, 그 다음에 얘도 레벨 10까지 올립니다. 자, 레벨 10. 오케이. 자, 올라간다, 왼쪽으로. 끝났네요. 벌레 4분의 1배. 자, 화염방사. 아, 없네요. 자, 날개치기 불꽃세례. 아, 끝났는데? 자, 위로 올립니다. 파란색 가지고 있는 햄버거 맡은 다음에 햄버거를 파이어한테. 자, 그 다음에 알 맨 밑으로 내려놓고 저대장. 아래에서 뭐 나오는지 궁금이야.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래에서 뭘 토게피 나오겠죠. 그냥 똑같이 토게피일 것 같아요. 꼬지모다. 자, 지금 꼬지모랑 장크로다일이랑 파르세이랑 파이어인데, 파이어. 자, 갑시다. 움직입니다. 두 개만 있어도 개좋네. 일단은 지금 포켓몬이 꼬지모 빼고는 다 좋아요. 네, 지금 파이어가 있는 이상 일단 끝났습니다. 네, 갑시다. 지금 이거는 난이도 높아도 다음 벌레 관장이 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네, 이길 수가 없어요. 오, 곧 태어날 것 같다. 한 5초 뒤에 태어날 듯. 자, 5, 4, 3, <laughs> 잠깐만, 5, 4, 스티븐님 안녕하세요. 다시 5, 4, 3, 2. 토게피인 걸로 기억한다. 아, 토게피일 거야. 5, 4, 3. 잠깐만요. 아, 이제 5초 뒤에 태어나. 3, 1, 0, 땡! 토게뿌리. 네, 토게피입니다. 네, 토게피입니다. 자, 올라가서 맡기다. 자, 토게피는 놓아주다. 네, 토게피입니다. 자, 파이어 계속 키울게요. 지능대장 갑시다. 파이어하고 쩌리 괜찮은 것만 하나 있어도 개털겠네. 강이 이겼어. 네, 그냥 파이어로 자, 내려가서 한번 싸워봅시다. 한번 구경 한번 해봅시다. 아기 입동 나오네요. 자, 왼쪽으로 가면 에일리언 날개치기. 뭐야? 날개치기 뭐야? 위로 90. 자, 왼쪽 가면 싸웁니다. 자, 니드런. 자, 얘도 날개치기 경험치. 자, 다음에 왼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상체약 발견하고 내려간 다음에 여기 낚시꾼도 한번 싸워볼까? 낚시꾼도 싸워도 될 것 같은데? 발챙이 아니다, 안 싸워도 되겠다. 낚시꾼들은 안 싸워도 되겠네. 엄마가 사버렸다고요? 자, 내려가네. 도망치다. 자, 내려갑니다. 도망치다. 스텝 봐봐. 스텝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자, 우파. 자, 얘도 날개치기. 파르셀도 종족가 520 넘죠? 파르셀도 굉장히 세거든요? 파르셀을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스팅버드. 자, 다음 철둔리. 잠깐만요. 파르셀 레벨 14. 이 정도 차이 나는데, 어? 그렇게 안 높은데? 어? 뭐야? 어? 그 정도 그렇게 안 높은데? 자, 낡은 날씨 때 얻어놓습니다. 자, 남의 비셔 내려갑니다. 자, 동굴. 아, 잠깐만, 동굴 파이어로 어떻게 노력치 차이. 아, 동굴 파이어로 어떻게 돌파해야 되냐? 불꽃세례. 오, 화상을 입었다. 뭐야, 운도 좋아 오늘. 자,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13. 회오리 불꽃 쓴 필요 없어요. 꼬마돌 잡겠습니다. 자, 꼬마 돌이 아니라 스틸 블럭이네. <laughs> 마무리. 얘는 바위 강철인가? 아, 그냥 강철이네. 스틸 블럭. 자, 회오리 불꽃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내려갑니다. 자, 또가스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경험치 레벨 14. 자, 또가스 한번 더. 자, 마무리 경험치. 자, 레벨 14 됐어요. 자, 특공. 와, 특공 10 높은 거 봐. 와, 특방도 높고 스피드도 높고 좋네. 오전 도망치다. 자, 스틸 블럭은 일단은 뭐, 네, 도망칩니다. 자자 포켓몬 한번 키워보고 싶다. 근데 랜덤으로 나올라나? 자, 얘도 날개치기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내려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싸웁니다. 얘는 식스틸, 얘 날개치기 경험치 레벨 15 내려갑니다. 형 오늘 미션 없으면 어디까지? 11시 반까지? 자, 얘는 스틸 블럭. 자, 얘도 불꽃세례 단도공도 날개치기 끝냅니다. 자, 다음에 이제 먼저 로켓단 먼저 깨야 되죠. 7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왼쪽 올라간 데 말 걸고, 자, 로켓단 갑시다. 위로. 오늘 미션 없어. 오늘 미션 없을 날이었어. 자, 에일리언. 그래서 골드 개조 버전을 깨는 거죠. 상품도 오늘 빡 좋으면 벌칙, 열전도 선물. 이것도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어려운 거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스틸고는 뭐냐? 디지몬 아니야?
디지몬 아니야? 경험치. 자, 왼쪽 가면 좋은 산치야? 차원의 조가 아닙니다. 자, 날개치기. 자, 그 다음에 주벳 마무리. 자, 그 다음 주벳 마무리. 자, 올라갑시다. 자, 위로 올라가면 싸우죠. 조무래기가 또가스. 자, 얘도 날개치기 두 방 끝. 레벨 17. 자, 갑시다. 자, 다음에 올라가서 이제 말 걸면, 자, 이제 아저씨 루업을 주고 바로 두 번째 씨 바로 깨야 돼요. 자, 두 번째 씨 레벨 10짜리 페이검 똑같고, 그 다음 레디바 똑같습니다. 자, 오른쪽 갑시다. 자, 여기는 화염충 날개치기 끝냅니다. 잎새충 불꽃 끝냅니다. 풀벌레야 잎새충은. 그 다음 전가리도 끝냅니다. 자, 레벨 18 파이어. 날개치기 한 방이면 다 발르지. 자, 잎새충. 자, 잎새나비 풀벌레야. 자, 들어가고 잎새대기 들어가. 자, 이렇게 갑시다. 자, 내려가면 한조충은 없나요? <clears throat> 개심노잼. 자, 내려갑시다. 자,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 재단대장. 전가리가 파란색 그거인 듯. 네. 방어. 자, 가자. 바로 두 번째가 앉아 싸웁니다. 우리 호일이가 불나비. 이것도 원래 같으면 난이도가 높죠. 레벨 17짜리 최종 진화체. 날개치기면 그냥 서열 정리하고요. 자, 잎새나비. 아, 그냥 서열 정리합니다. 뭐야, 안 죽어? 마무리합니다. 자, 레벨 20 스라크. 자, 스라크 레벨 몇 짜리일까요? 자, 파르셀도 이길 듯. 자, 레벨 20짜리네. 자, 오로라빔. 그 다음에 방어 한번 쓰면 다시 데미지 초기화. 자, 오로라빔 다시 방어 한번 쓰면 데미지 초기화. 가위자르기? 어? 뭐야, 가위자르기가 한 방이 아니야. 자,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레벨 15. 자, 이겼습니다. 2000원 인섹트 백지. 자, 올라갑니다. 뭐야, 가위자르기가 한 방이 아니야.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와, 레벨 20짜리 스라크야. 레벨 20짜리. 자, 다섯 번째 포켓몬 한번 뽑아봅시다. 지금 개꿀이네요. 자, 가자. 에트샹 169번. 자, 169번 포켓몬 보겠습니다. 169번 포켓몬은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어? 이 아닌데? 니니 꼬지모 아님. 자, 레벨 20짜리 포켓몬입니다. 자, 꼬지모 아니고 160번 포켓몬은 아, 크로베. 자, 크로베 169번. 자, 크로베 레벨 20까지 올립니다. 와, 오늘 운이 오지게 좋은데? 포켓몬 운이? 레벨 16, 레벨 17, 레벨 18, 레벨 19. 자, 이상한 빛 초음파 버립니다. 레벨 20. 그냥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에이스급이에요, 다. 그냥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에이스급이에요. 크로벳, 장크로다일, 꼬지몬 빼고. 포켓몬 좋은 순서대로 놔두면 그냥 파이어, 파르셀, 크로벳 순으로. 아, 원래 크로벳이 파르셀보다 낫긴 한데, 더 좋긴 한데 겹치니까 그냥 파이어, 파르셀, 크로벳, 장크로다일, 꼬지모 순으로. 네, 이 순으로 그냥 깨면 됩니다. 네, 스탠다장. 자, 왼쪽 올라갑니다. 미션로 아직 아무도 없죠? 네, 이분들 미션 그냥 쌓아놓기만 하고 한 번에 터뜨릴 것 같아서 오늘 제가 미션 없다고 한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미션은 없습니다. 자, 누명이가 크로벳이 아닌데 특별히 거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다시. 자, 왼쪽 가서 라이벌 한번 싸워봅니다. 자, 라이벌이 혼령.
얘가 고스인가 보네. 날개치기 경험치. 라이벌도 근데 난이도 안 오른 듯, 관장만 오른 듯. 자, 마무리합니다. 깔끔하게. 날개치기 경험치. 자, 960 받고, 자, 왼쪽으로 갑니다. 다음 풀배기 배우래. 장크로다일한테 풀배기 배우게 해야겠다. 자, 썬더 뭐야? 암나이트 뭐야? 여기 풀스 파우리 파우리 뭐야? 풀이죠. 뭐야 여기 암나이트. 자, 내려가는데 도망치다. 자, 여기도 그러네. 라이벌 치코리타였는데 마그케인 됐네, 생각해보니까. 자, 말그대로 비전머신 해봤습니다. 도망치다. 자, 여기 올라가는데 도망치다. 가방. 자, 풀배기를 배울 수 있다. 어쩔 수 없어. 장크로다일이 비전 셔틀 돼야 돼. 어쩔 수 없어. 서열 4위야. 자, 왼쪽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 간 다음에 세 번째 관장 밀탱크 이기러 갑시다. 밀탱크는 구르기 4배인데요? 생각해보니까 구르기 4배인데요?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에일리언. 자, 얘도 마무리 경험치. 자, 모래도지 마무리 레벨 21. 청둥이도 마무리. 남 마무리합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에일리언 도망치다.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얘랑 싸웁니다. 코라파더까지. 자, 올라가서 자, 왼쪽 올라가 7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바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정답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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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아니요, 예, 아니요 하시면 라디오 카드 받고요. 자, 내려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자전거 받아야 됩니다. 자전거 받고요. 내려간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자, 이쪽 위로 올라가서 바로 라이벌, 바로 관전 싸웁니다. 공토갱. 자, 마무리 레벨 17짜리 공토갱. 자, 경험치. 자, 올라간 다음에 밑에 오른쪽. 자, 얘도 코인은 뭐야? 불꽃세례 강철 타입인가 보네. 코인 경험치. 자, 왼쪽으로 갑니다. 자, 리하이엄. 자, 블루도 마무리. 블루 오랜만에 본다. 여기 맨날 여기 바뀌어있는데. 자, 왼쪽 간 마지막. 자, 푸린까지 끝냅니다. 자, 원펀 원펀치 끝. 레벨 23. 오, 오늘 오랜만에 켜난 가나? 재장대장? 오랜만에 켜난 가나? 두 마리. 세비퍼, 아니 세이퍼는 뭐지? 세이퍼 세이퍼 세비퍼 세비퍼 세이퍼. 자자 리얼 자자 포켓몬. 불꽃세례. 이거 굉장했다. 리플렉터 벽갈이야 심지어. 자, 니값 하는 거 보소. 누르기. 어이씨, 큰일 날 뻔. 난 밀탱크. 알았어 했어. 밀탱크 일단 날개 찌개. 잠깐만요. 이거 뭐죠? 날개 잠깐만요. 파레셀 방어로 초기화. 그 다음에 초음파 듣지 않아. 잠깐만. 방어로 초기화. 그 다음에 버티고 잠깐만 조졌다. 방어로 초기화. 이상한 빛. 그 다음에 조졌다.
뭐? 잠깐만, 조졌는데? 조졌다. 밀탱크 불꽃세례. 밀탱크 빗나가다. 불꽃세례. 구르기. 불꽃세례. 잠깐만, 참 침착해봐, 침착해봐. 장크로 제일 맞추고 죽고요. 파란색 꺼낸 다음에 방어 한번 쓴 다음에 초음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르라비. 옳지. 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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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어씨야. 자, check it out. 자, 오르라빔. 자, 그다음 방어를 쓰고, 자, 크로벳이 이상한 빛을 쓰고요. 그 다음에 싫은 소리를 한번 때리고, 다음 혼란이 풀렸다. 아, 혼란이. 아, 네. 어렵네. 난이도가 어렵네. 난이도가 좀 어렵네. 이거는 올라가서 여기 싸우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싸우면 돼요. 경험치. 여기서 싸우면 돼요. 자, 모래도지 경험치 마무리. 세이브로 들어가라고? 어차피 싸울 거기 때문에 여기 싸우면 됩니다. 자, 올라가면 디그다 날개치기. 자, 주베 또 날개치기 경험치. 디그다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24, 레벨 25까지. 아, 세이브로드를 지금 쓴다는 거는 이거는 안 됩니다. 자, 불꽃세례. 그럼 네 번째 시도 해야 되기 때문에 다 조지고 어차피 가는 길 조지고 가면 돼요. 자, 마그마까지 레벨 25. 오케이. 자, 내려갑니다. 이거 에이오 태우 거 레오 롤렉스요. 자, 올라 치량 한 다음에 내려가서 레벨 25니까 이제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전설들은 종족가 올라가는 게 달라서. 자, 세이퍼. 자, 불꽃세례. 아, 잠깐만. 불꽃세례. 아, 설마 마비는 안 걸리겠지? 아, 자, 고속이동. 자, 불꽃세례. 자, 불꽃세례. 아, 불꽃세례. 아, 불꽃세례 마무리합니다. 자, 경험치 올라가고 다음 밀탱크 날개치기. 잠깐만요. 날개치기. 아, 잠깐만요. 아, 우리 타연님 팬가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자, 방어 한번 쓴 다음에, 자, 초음파. 예, 초음파를, 아, 잠깐만, 이거 지금 벌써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자, 이 영문을, 자, 영문을 몰로, 영문을 몰로, 오케이. 남 혼란 풀려. 아, 혼란이 풀렸다. 자, 다음 영문을 몰로, 오케이. 자, 다음에 혼란이 풀렸다. 방어 한번 쓴 다음에, 자, 이러면 이상한 빛, 와, 오바야. 싫은 소리. 오케이. 싫은 소리. 와, 빗나갔어요, 심지어. 와, 잠깐만요. 그래, 물기. 오케이. 봐봐, 안 된다니까. 이거 안 돼. 아, 이거 세이브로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선공이라서 안 돼. 이거는 방법이 키워야 돼요. 이거는 안 됩니다. 자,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이거는 랩을 더 올려야 돼. 그냥 이 사람들 자꾸 세이브로드 하라고 말 오지게 해요. 자, 올라가면 안 된다니까. 뚜벅초 날개치기 경험치. 자, 찔리곤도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왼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여기에서 불꽃세례. 자, 다음 마무리 경험출로 합니다. 자, 레벨 25. 여기 다 싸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오른쪽. 괜찮아. 누르치 올라가니까 이길 수 있어. 자, 어피에로. 뭐야 얘는. 아, 경험치 레벨 26. 뭐야, 아피에로. 닉네임 대충 지었네. 아, 네. 자, 내려간 다음에 마지막으로 싸웁니다. 자, 얘도 마무리 경험치. 다음 밑으로 내려가는 풀백이 왼쪽 가.
엘릭서, 형아 교체 한 개 응박가.
뭐죠? 아, 우리 엘릭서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한 마리를 설마 파이어 나오겠어요? 네, 포에버 액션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엘릭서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예, 설마요. 세 번째까지 쉽게 왔는데 설마 설마. 자, 레벨 26. 자, 레벨 15. 자, 레벨 20. 아니야, 1번만 안 나오면 돼. 레벨 7. 예, 설마. 엘릭서. 예, 설마 처음 듣게 나오겠냐? 자, 간다. 그냥 3, 4, 5만 나오면 돼. 2번까지 봐준다. 아, 2번까지 봐줄게. 2번까지. 파르셀 나와도 돼. 파이어만 살아남으면 되니까. 그래, 파르셀까지 봐준다. 그냥 갑니다. 갑니다. 자, 엔터 누르면 돼. 엔터. 갑니다. 자, 엔터, 엔터, 엔터. <laughs> 설마. 아니, 뭔가 여러분들 저 그거 알아요? 한 달 전부터 뭔가 필이 느껴지거든? 1번 나올 필이야, 뭔가. 아, 진심 돗자리 깔아야겠다. 아, 진심 돗자리 깔아야겠는데? 행복해. 노력치 살살 녹는다. 레벨 26짜리. 아, 내려갑니다. 아, 뭔가 느낌이 온다니까. 여기 관자놀이 쪽에서 뭔가 한 달 전부터 계속 맞춰놔. 뭔가 느낌이 와. 딱 뭔가 나올 필이야. 아. 와, 뭐야 이거? 운명의 장난인가요? 운명의 장난인가요? 예, 부스터가 니 얼굴 하마님 감사합니다. 레벨 26까지 올립니다. 전간석화 몸통 맞히기. 자, 레벨 24, 레벨 25, 레벨 26. 와, 유일왕이 나오네. 파이어가 들어가고 유일왕이 나옵니다. 엄청난 힘도 없는데 랭킹을 매겨본다면 3위급? 네, 파르셀, 난 크로벨. 아, 크로벨 원탑이야. 크로벨, 파르셀, 부스터 2순. 예, 2순입니다. 아, 일단은 한 개, 아, 우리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엘릭서님. 네, 괜찮아요. 근데 뭐 이거는 그냥 재미삼아서 한번 한 거고, 행복의 알로 크로벳 준 다음에 크로벳으로 싸웁시다. 자, 여기 도망치다. 오, 뭐야 방금 외발 캐논 뭐야? 아, 얘 크로벳이 빨리 날개치기 배워야 돼. 얘 날개치기 언제 배워?
얘 날개치기 언제 배워, 크로벳? 빨리 날개치기 배워야 돼요, 지금. 네, 개조 버전이에요. 물기. 자, 마무리, 물기. 자, 물기 경험치. 좋아, 물기로 이기면 돼. 오케이, 세이브로드로 이기면 되겠다. 자, 싸웠고 올라가면 싸웁니다. 통통코 경험치. 각풀. 자, 에도 물기 레벨 21. 자, 통통 마무리. 외날님 어서오세요. 외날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은 상점 먼저 들린 다음에 쇼핑 한번 합니다. 번개펀치, 남 이거, 남 냉동펀치 다 삽니다. Hi. 자, 내려갑시다. 응, 크롭의 바위에 살살 녹는, 아니거든. 자, 이제 지하로 내려가요. 자, 여기 다 싸웁시다. 여기 다 싸우고 이제 가면 돼요. 이제 레벨 22 정도 찍겠죠? 자, 오른쪽 가면 싸웁니다. 배터리. 얘가 코일이네. 얘가 코일이야. 배터리 마무리 경험치. 그래, 파이어가 교체됐어도 크로벳이 남았기 때문에 아직 할 수 있습니다. 네, 그가 왔다. 자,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 싸웁니다. 질퍽이 2마리. 자, 얘도 마무리. 레벨 23까지는, 아, 레벨 30대 배워요? 이상한 빛. 남, 잠깐만, 이상한 빛. 그 다음 마무리 경험치. 자, 내려갑시다. 자, 밑으로 올라가 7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가서 마지막으로 쟤랑만 싸우면 됩니다. 내름이 가지고 있는 애였나? 레벨 30대 배워? 멀었네. 그러면 크로벳 공. 자, 물기. 자, 혀 물어버려요. 자, 레벨 23까지 찍었으니까 관장 한번 싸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장 파이어는 못 이겼지만 크로벳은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크로벳은 이길 수 있어요. 자, 싸웁니다. 세비퍼. 얘가 제일 문제야, 근데. 영문 물기. 잠깐만. 부스터. 이걸 잠깐만. 얘는 불꽃세례. 아우! 부스터 모래 뿌리기 있네. 어머, 왜 그래? 뭐 왜 그래 얘. 오로라빔? 잠깐만. 오로라, 잠깐만. 뭐지? 흉내내기. 누르기 배웠다. 누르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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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기. 어머. 물기. 어머, 물기. 어머, 물기. 괜찮아. 아니, 이길 수 있어. 크로벳이 이길 수 있어. 이거는 미션 없기 때문에. 오케이, 마무리. 자, 밀탱크 선공만 할 수, 아, yes, 이겼어요. 네, 이겼어요. 예, 선공만 할 줄 알면 이겼어요, 여러분들. 네. 자, 얘는 그냥 이상한 비 한번 쓴 다음에 영문 모르고 물기 쓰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영문. 자, 물기. 기가 죽었다. 물기. 자, 영문. 마무리. 경험치 레벨 24. 됐어! 내려갑니다. 자, 올라가.